온라인 학습지 작성 방법과 과제 제출 방법 안내하겠습니다. 이 학습터에 올라온 링크를 클릭을 하면 화면과 같은 온라인 학습지가 나옵니다. 수업 영상을 보기 전에 스스로 이 온라인 학습지를 풀어봐야 됩니다. 이 학습지는 의미 단위로 끊어읽기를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배열하기를 온라인으로 해볼 텐데요. 첫 번째, 본문 문장을 의미 단위로 나눈 표이다. 빈칸에 들어갈 의미 단위를 보기에서 골라 빈칸에 넣으세요. 마우스를 보기에 있는 의미 덩어리를 끌어서 해당하는 그 표 칸에 집어넣으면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배열이 다 완료된 학생들은 Finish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 Check My Answers를 누릅니다. 상단에 자기 점수가 나오죠. 여러분, 과제 미션이 있어요. 컴퓨터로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화면 캡처를 합니다. 휴대폰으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휴대폰 화면을 캡처를 합니다. 이 캡처된 화면을 출석 체크 링크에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거기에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 영상 후반부에 안내하겠습니다. 과제 제출과 출석 체크 안내하겠습니다. 이 학습터 출석 체크 URL을 링크를 클릭합니다. 들어가면 화면과 같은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여러분들 미션이 있는데요. 플러스 버튼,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학번과 이름을 씁니다. 오른쪽에 제가 과제 샘플을 적어놨는데 과제는 내가 바꾸기 힘든 습관 세 가지를 쓰는 겁니다. 영어로 쓰는 친구들은 영어로 쓸 수 있으면 영어로 쓰고요. 최대한 영어로 쓰길 권유하고 그게 힘든 학생들은 한글로라도 작성을 해야 됩니다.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동명사로 쓰는 것이 제일 자연스럽겠죠. 그 다음 더 중요한 미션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온라인 학습지를 풀고 점수가 나온 화면을 캡처를 하였죠. 그 화면을 여기 홈페이지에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업로드는 맨 첫 번째 화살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업로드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Pick File 링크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업로드가 됩니다. 따로 저장은 할 필요 없습니다.